그 한의사들 와이프들은 복 받은 사람들이죠.
그 한약을 먹을 수 있을까?
예, 먹으면 이태면 초산 같은 경우는 빨라야 8시간, 뭐 10시간, 예, 진통 오고 나서 제왕절개 하기 전에 보통 그 정도 걸리세요.
진통을요?
운이 없으시면 20시간씩도 걸리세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드시면
그게 이름이 뭐예요?
탕이라 그래요.
단,
녹용만 대량으로 먹는 거예요.
완전 함축적으로 이렇게.
그렇지. 단녹용탕 먹이시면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영업 비밀인데 <laughs> 그걸 하시면 훨씬 더 출산할 때 쉽게 할 수 있다.
네.
만약에 10시간 하고 6시간밖에 안 아프다면 뭐 몇십만 원 투자하셔도 되는 거 아닙니까?
원장님이 전에 아기 낳을 때 좋은 또 한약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한의사들 와이프들은 복 받은 사람들이죠.
그 한약을 먹을 수 있을까?
예, 먹으면 이태면 초산 같은 경우는 빨라야 8시간, 뭐 10시간, 예, 진통 오고 나서 제왕절개 하기 전에 보통 그 정도 걸리세요.
진통을요?
운이 없으시면 20시간씩도 걸리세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드시면 그 약을 미리 준비하셨다가 진통이 와서 이제 병원 가시잖아요.
그게 막 미리 막 몇 달 동안 먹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아니에요. 진통 와서 이제 남편이 차에 데리고 가시던 갈 때 그때 먹이시면 돼요.
네.
그 진통 왔을 때.
어. 그러면은 뭐 한 포, 두 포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준비해 놨다가 드시면 애를 더 훨씬 더 빨리 낳을 수 있죠.
네. 그게 이름이 뭐예요?
단녹용탕이라 그래요.
단,
녹용만 대량으로 먹는 거예요.
완전 함축적으로 이렇게.
그렇죠. 갈아서 먹어도 되고 달여서 먹이셔도 돼요.
네.
준비하셨다가. 우리 보통 녹용 같은 경우 한 첩에 한 첩, 이게 원래 한 재는 20첩이에요. 아시나?
몰라요. <laughs>
옛날 얘기를 하면 약 항아리에다가 달여서 사극 같은 데 보시잖아요.
네, 네, 이렇게 바람,
그걸 한 첩에 넣어서 물 맞춰서 달이잖아요. 그래 짜서 먹는 거잖아요.
네, 네. 그게 하면은 20재가 나온다고.
그리고 그걸 한번 먹고, 예, 그 다음에 점심 때 또 한 첩을 달여서 딱 먹잖아요.
네,
그럼 저녁 때는 원래 어떻게 먹냐면 아침에 달였던 거, 점심에 달였던 거 합해서 한번 달여서 저녁에 먹는 거예요. 그러면 하루에 두 첩 들죠.
네, 네, 네.
그럼 그 20첩이면 열흘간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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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루에 두 첩이니까 20첩이면 열흘간 원래 그렇게 먹는 거예요.
네. 네. 아,
요즘은 이게 웃기는 얘기인데 환자분들 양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 20첩을 하는데 물을 많이 붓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45팩을 만들어서 하루에 3번씩 먹으니까 15일치 이렇게 만들어요.
45일 동안? 15일?
원래는 그거 열흘치 해야 됩니다.
아. 그럼 원장님 여기 한의원에서는 며칠치로 나가요?
예. 후배들이 다 보름씩 주니까 내만 열흘치 드릴 수는 없잖아요.
아, 조금 이렇게.
원칙은 열흘치다. 그걸 아시고 계시라. 이 얘기를 왜 하면 단녹용탕을 만들어 놓으셨다가 그거를 진통 와갖고 이제 씻고 가잖아요.
네,
그때쯤 되면 한번 먹이는 거예요. 그러고 거기 병원 가서도 수시로 한두 번 더 먹여요. 그러면 녹용이 하는 일이 뭐냐면, 녹용이 뭐예요? 사슴 뿔이잖아요.
네,
그럼 우리 새싹이 이렇게 밀고 올라오잖아요.
네.
그러면 밀어내는 힘이 최고 강하겠죠.
아, 그 뿔에 함축된 그 힘.
그렇죠. 에너지가 밀어 올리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우리 뭐 쉽게 생각해 볼게요. 여자분들 가슴이 이렇게 있잖아요. 가슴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음.
이거는 왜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나오려고 하는, 그러니까 볼록하게 나오는 거잖아요.
네. 아,
형상학적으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남자 성기도 똑같아요.
네, 나오려고.
그죠? 나오려고 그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죠.
네, 그렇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가슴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이게 쏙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안 나오죠. 네, 네.
불편하잖아요. 애가 먹이려 그러면.
아, 그쵸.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커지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젖소 젖 보셨죠? 이게 짜잖아요.
네, 네, 축 이렇게.
이렇게 염소하고 젖꼭지가 어떻게 돼 있어요? 쭉 이렇게 길게 돼 있잖아요. 그럼 뭐 한 거예요?
예, 예. 잘 나오라고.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송아지가 빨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자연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녹용탕은 몇 포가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사게 되면?
그거는 보통 한 3첩 이렇게 하셔갖고 먹으시면 돼요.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돼요, 그러면?
가격은 조금 하시겠죠.
대략 한 얼마 정도 하나요?
몇십만 원 되겠죠.
아,
아, 그러면 한번 먹일만 하네요.
예. 그렇죠.
부작용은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요? 체질이든?
제일 좋은 건 원래 녹용이 태음인 거니까 태음인한테 제일 좋겠죠.
아, 어, 네.
태음인들은 금방 효과가 좋고요. 녹용이 쉽게 얘기하면 사슴 피잖아요.
뿔 안에 있는,
피가 응축된 거잖아요. 그죠? 그 피가 응축된 거니까 여자분들이 이거 출산하고 나면 피도 많이 쏟고 하잖아요.
출산.
예, 아,
보혈도 되는 거잖아요. 밀어내는 힘도 강하다, 싹 솟아나게 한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리고 녹용을 누구한테 먹여요? 애들한테 먹이잖아요. 그럼 키 잘 크잖아요.
아, 성장하는 아이들한테.
녹용이 이렇게 자라나는 기운이잖아요. 성장할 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혈액질환 같은 거, 그럴 때 다 쓰거든요. 좀 어려운 얘기로 이거를 주역에서 동기상구 동성상응이라 그래요.
네.
같은 소리는 같은 소리끼리 어울리고 같은 기운은 같은 기운끼리 어울리고. 제 얘기가 아니에요. 옛날에 성인들이 말씀해 놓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녹용 같은 거는 그럴 때 쓰는 거예요. 단녹용탕 먹이시면 가르쳐주면 안 되는데 영업 비밀인데 <laughs> 그걸 하시면 훨씬 더 출산할 때 쉽게 할 수 있다.
네.
만약에 10시간 하고 6시간밖에 안 아프다면 뭐 몇십만 원 투자하셔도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음, 음.
그 정도 되겠죠.
전 사셔야겠다.
그리고 몸에도 도움이 되고, 이해되시죠? 그럴 때 쓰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그 아기 낳고 나서도 회복할 때도 한약 많이 먹잖아요.
빨리 드셔야죠.
빨리가 뭔 말이에요?
뭐 일주일 내로.
아, 나 출산하고 나 그것도 단녹용탕.
예, 하시다 아니요, 그거 말고 이제 몸에 맞춰서 지어 드셔야죠. 훗배가 아프신 분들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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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어혈이 다 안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나는 요즘 뭐 산후조리원 이런 데 가셔서 관리들 잘 하시면 본의 아니게 찬바람을 들어와갖고 쉬시는 분들 계세요.
예. 음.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관절이 아프고 삭신이 쑤시고 모유가 덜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배가 빨리 안 꺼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는 임신 전에 몸무게로 돌아가야 돼요.
아기 낳,
코 난 다음에 최소 2달에서 3달 사이에 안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2, 3kg 정도 늘어 있는 건 상관없는데 7kg, 8kg 늘어져 있다.
음, 음, 음.
그거 다 질병이거든요.
예,
아줌마들이 애 놓고 나면 어떻게 돼요?
예.
펌퍼짐해지잖아요. 다 잘못된 거죠.
아, 회복이 뭔가 완벽히 안 된 거네요.
덜 되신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걸 하기 위해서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건 뭐 생의학적으로는 방법이 없으니까 한약으로만 치료할 수 있는 거니까 제일 좋으신 거죠.
아,
그럴 때 쓰시면 되고.
조리원 들어갈 때 한약 지어서 가져가서 그때 먹으면 좋겠네요.
좋죠.
근데 그 산후에 출산하고 나서 한약을 지어 먹을 일주일 안에 먹어야 된다고 하면 그럼 언제 약을 지으러 와야 되는 거예요?
1, 2 그러니까 보통은 힘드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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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못 움직이시니까 만약에 보통은 요즘 산후조리원 이런 데 들어가니까 산후조리원 가셨다가 나오실 때 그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네. 아,
아, 네.
그 전부터 아시는 한의원이 있으시면 출산하러 갔습니다, 애 낳았습니다, 이렇게 제왕절개 했습니다, 뭐 자연분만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그러고 한 일주일 정도나 있어 보면 증상이 생길 거 아니에요. 젖이 안 나온다든가 소화가 잘 입맛이 없다든가 어지럽다든가 움직일 때마다 관절이 아프다 이런 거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런 거 얘기하셔갖고 그래갖고 지으시면 되겠죠. 단녹용탕은 미리 먹는 거고.
단녹용탕은 통증이 올 때,
그렇죠. 진통이 딱 와갖고 이제 애 놓을 때.
네, 아, 놀 때 세 첩을 나눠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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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해 한용운 선생 아세요?
네?
만해 한용운 선생. 한용운 선생이 출가를 늦게 했어요. 출가를 결혼하고 애들까지 있으면서 출가하신 분이에요.
네.
만해 한용운 선생이 두 번째 행가를 놓을 때쯤이에요. 그 한용운 선생이 이제 자기 와이프 애 잘 놓으라고 약을 지러 가세요. 그때 뭐 한의원, 그때 한의원 선생이 한약방 같은 데겠죠. 그래서 이제 자기 와이프 애 잘 놓는 약을 세첩 갖고 오다가 걸어오면서 생각이 잠긴 거예요. 번뇌가 생긴 거예요. 집 앞에 있다고 하는데 자기 와이프는 통증 때문에 소리 지르고 그걸 보고 인생의 무상함을 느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처마 밑에 그 지어왔는 약을 걸어 넣어놓고 바로 출가한 사람이에요.
뭐야?
여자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하시겠죠.
네. 아니, 주고 가면 되잖아요.
그렇게 했다는 전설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때 지어온 약이 뭐냐 하면 불수산이라는 약이에요. 부처님 불자에 손수자, 그 다음에 산은 우리 용각산 이런 거 할 때 가로산자거든요.
네.
부처님의 손과 같이 영험한 약이다. 이래서 불수산이라는 약도 있어요.
출가를 시킨 그런 약이다.
이 산후에 배 안 아프게, 그 아픈 거를 덜 아프게 만들어주는, 부처님이 손으로 만져주시는 것처럼 안 아프게 만들어주는 그런 약이다 해서 불수산이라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아, 그걸 드셨어야 됐는데. 처음부터 하셔가지고.
그거는 단 녹용탕이 아니에요?
예, 좀 틀립니다.
아, 그럼
아,
아, 그런 약.
여기서도 그럼 불수산을 만들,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불수산 같은 거 예, 하시죠. 드셔도 됩니다. 예, 그런 약도 있습니다.
그거는 단 녹용탕이랑 무슨 차이인데요?
그거는 녹용이 안 들어가죠. 그것도 보혈제도 들어가면 당귀, 천궁 이런 것들이 주제거든요.
그것도 좋은가?
그러니까 여자들한테는 혈이, 피가 기본인 거기 때문에 당귀나 천궁이 피를 보하는 가장 좋은 약이고 불수산이다.
어,
그래서 이름 멋있죠?
예.
부처님의 손과 같이 영험스러운 약이다.
예, 예, 예.
불수산. 옛날에는 많이 지어 먹였어요. 제가 한의사 처음일 때, 지금부터 약 30년 가까이 전에는 그런 거 지어 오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음,
어.
요즘은 아예 안 드시니까.
그럼 단녹용탕이랑 불수산이랑 뭐 먹어야 돼요?
음,
불수산 딸이어야 되잖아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음,
그 단녹용탕 어떻게 보면 가루로 먹어도 된다 그랬잖아요.
네.
어떤 게 더 편해요?
가루로 이미 되어 있는
단녹용이 편하겠죠. 예, 그거는 가지고 있다가 그냥 가지고 입에 털어 넣으면 되니까.
예, 예, 예.
그죠? 우리 가루약 털듯이 그렇게 하시면 효과도 녹용이 더 좋습니다. 대신 체질이 맞으면 태어미님 훨씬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